아, 심심한데. 잠 말고 따라와. 빨리. 우와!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커비티비의 그, 어, 커비티비의 어, 이게 제 특기죠. 음. 네, 어쨌든 저는 디디디 성에 들어와 있습니다. 한번 계속 가보시죠. 진짜 너무 무서운 게 오늘 디디디가 밖에 나가서 그런, 모두랑 밖에 나가서 그런지 오늘 되게 아무도 없이 조용 조용. 아, 진짜. 아, 너무 아프네. 그리고 이 소리는 또 뭐야, 진짜.
아, 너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잖아. 어떡할 거야?
아니, 다 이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. 네가 잘만 알려줬어도.
그만! 남 탓하는 것은 별로 좋은 짓이 아니야.
근데 너도 그랬.
시끄럽고! 나는 진심을 말했을 뿐.
어? 진짜 이상한 녀석이야. 아, 진짜 옆에 바스락 소리 나는 것 같다니까. 안 되겠어. 내가 뒤져봐야겠어. 에잇. 어, 똥이었네. 에이, 더러워. 아, 진짜.
빨리 따라.
따라 뭐?
그러니까.
어, 뭐지? 뚫어지 물어.
안 따라했거든.
너 여기서 뭐해 진짜. 진짜 유치하다 정말. 너희 둘 진짜 계속 그럴 거냐. 유치원 때부터 그러네. 에이, 진짜. 아, 커터커비 우린 그냥 그냥 뭐? 그냥 뭐? 니네 둘이 잘못한 건 맞잖아. 에휴, 하여간 말이 안 통해. 근데 저쪽에 소리가 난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. 에휴, 하여간 진짜 호기심은 못 참는다니까.
어, 무서워. 그냥 빨리 가면 안 될까?
아유, 하여간 겁쟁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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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우와, 아빠. 얘는 바른 교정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.
어, 얘들아.
아우, 야, 조용히 해. 무서운데 뭐가 나오면 어떡하냐고.
어휴, 어쩌지. 뭐, 뭐야? 아, 니들 때문에 깼잖아. 어쩔 거야.
저쪽에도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. 한번 가보죠.